내일 뭐가 나오느냐? 켄지 마누라 등장이다 이 말인데, 일단 성능이 어쩌고 저쩌고는 설명이 필요 없을 만하고 제일 궁금한 거 단 하나. 그래서 도대체 얼마로 나오세요? 단순하게 유추해보자면 요구하는 크레딧과 깡보석 차이도 상당하고 못해도 키트 얼리 풀구성보다는 가격이 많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신사임당 한 장 이상은 가뿐히 넘겨줄 거란 건데, 하지만 갈수록 얼리 구성을 확 줄여버리면서 최대한 현금가를 낮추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4.9만원 딱 걸치게 내줄 가능성도 있다 보면 됨. 최대한 비싸게 나왔으면 하세요잉.